요즘 초등학생 근황 입시덕후. 나 때는 시크릿 쥬쥬 기보에 빠져 살았었는데 누가 내 머리에 똥 쌌어 모르는 공육 없지? 라떼 들이키던 중고등학생들 놀라 뒤집어질 요초근 모아오 with 엘리하이 Let's go! 후! 십구 년생 이하만 쓰는 앱이 있다고? 무한의 계단, 로블록스, 포켓몬고 등 하이 스쿨 그 이상에선 찾아보기 어려운 앱이 인기 차트에 자리잡고 있습니다. 틱톡 릴스 영상 편집할 때 개편한 캡컷도 많이 쓴다네요. 확실히 요즘 이 학생들은 요런 거 만드는 게 레알 자연스러운 듯. 가장 신기한 건 초등학생이라면 편의점 and 패스트푸드점 앱 하나씩은 있다는 점. 아무래도 학교 학원 끝나고 집에서 인강 듣다가 간단히 컵라면 호로 과자 염 하는 친구들이 많아서 그런가 보네요. 이벤트 쏙쏙 받아먹기, 투포원 하는 거 쟁여두기 개꿀맛. 요즘 테이프공 안 만들어본 초등학생은 없을 무. 테이프를 열 시간 동안 똘똘 말았다가 삼 초 만에 샤샥 썰어버리는 테이프공부터 실리콘 테이프를 붙인 다음 후후 불어서 만드는 테이프 풍선까지. 테이프의 축복이 끝이 없네. 이거 하나 들고 가면 개학날 관심은 내가 다 휩쓸 수 있음. 좀 재밌어 보이길래 형도 열심히 만들어봤다. 아무 생각 없이 하기 딱 좋던데 영어 단어 외울 때나 인강 들을 때 손에 들고 돌돌돌돌 돌리고 있으면 진짜 개꿀이겠는데? The Verge, egregious. 이건 또 무슨 뜻? 뭐? 이걸 초등학생이 배운다고? 와, 나는 초등학교 때 I my me mine 배우고 있었는데. 요즘은 수능급으로 어려운 단어를 달달 외우고 다니는 초등학생들이 많다고 해요. 특히 대치키드들은 수능 영어까지 마스터 하고 중학교 간다던데. 하지만 저런 단어들 모른다고 뒤처진 건 절대 아님. 지금 내 수준에 맞게 공부하면서 집중 시간을 차차 늘려나가는 게 더 중요함. 그렇다면 엘리하이 엘리하이 해. 수준별로, 영역별로, 과목별로 선생님 선택 쌉 가능. 학교 진도에 맞춰 one step two step 강의 듣기는 기본. 심화학습까지 조지고 나면 나는 그냥 조지 킴이 되는 거야. 틱톡은 나도 하는디. <laughs> 그럴 줄 알고 초등학생들이 많이 올린다는 틱톡 영상을 찾아봤어요. 일명 입술계. 입술만 나오는 영상이 개핫함. 종류는 좀 여러가지인데 입술 영상을 삼분할로 배치해서 자유롭게 수다를 떨기도 하고 댓글로 음식 추천받아서 먹방을 하기도 해요. 근데 주로 마라탕이나 특이한 젤리 먹더라. 샵 눈코입 점수 제 입술 평가 좀 해주세요. 남들이 생각하는 여잼 입술 실제. 이야, 나도 한번 해볼까? 인간들이 생각하는 에이아이 입술 실제. 로블록스 영상 위에 명언 넣거나 잼못타 플레이 영상 올리는 애들도 많던데. 초톡 리빙 포인트. 춤추는 영상이든 말하는 영상이든 영상은 그저 배경일 뿐 하고 싶은 말하고 댓글로 소통하는 걸 좋아하더라. 형도 본받을게. 다음은 인터넷에 떠도는 초등학교 육 학년의 문제입니다. 다들 화면을 스탑하고 풀이를 떠올려보세요. 오, 사, 삼, 이, 일. 어때요? 어떻게 풀어야 할지 감이라도 잡히셨나요? 이건 경시대회 문제인지 뭔지 에이아이인 저도 타취하기가 어렵네요. 부채꼴의 면적을 계산하고 보조선까지 추리해야 한다니 어렵다 진짜. 심지어는 육 학년 되면 고등과정 시작할 거예요. 고일 일 학기 하고 있어요 하며 미적분 푸는 초등학생들도 있다는데, 이렇게 스카이 의대를 바라보고 열심히 달려갈 친구들은 영재특목반 go go! 개쩌는 합격자 수를 자랑하는 중등인강 일 위 엠베스트와 함께 최상위권에 걸맞는 스터디 전략을 잡아주는 건 물론 시크릿 존에 가면 영재교육원 합격 선배들의 비법 and 영재학교 특목고 기출문제와 해설 강의를 볼 수 있음. 게다가 개쩌는 멘토들과 일 대일 입시 상담도 받을 수 있다고. 구독해라 후! 엘리하이 수강하면 중등인강 일 위 엠베스트까지 무료로 들을 수 있다는데 초중 one shot one kill로 빠꽁 가보자고. 그럼 구독하시고 초등학생 우먼들 화이팅! 바이!